십자말 초성 퀴즈. 석탄, 석유, 천연가스 따위의 연소로 얻은 열에너지를 원동기를 써서 기계 에너지로 변환하고 발전기를 돌려 전기 에너지를 일으키는 방식을 말합니다. 전쟁, 분쟁 또는 일체의 갈등이 없이 평온함 또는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발바닥에 오목 들어간 데가 없이 평평하게 된 발입니다. 오래 걷는데 불편합니다. 전에 죄를 지어서 형벌을 받은 일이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밀가루 반죽 위에 토마토, 치즈, 피망, 고기, 향료 따위를 얹어 둥글고 납작하게 구운 파이입니다. 이탈리아 남부 나폴리 지방에서 유래한 음식입니다. 몸이나 마음이 지치어 고달픔을 의미합니다.
미국의 국방부를 달리 이르는 말입니다. 청사가 오각형으로 생겼다고 하여서 붙은 이름입니다. 새의 깃을 깎아서 만든 펜을 의미합니다. 청어나 꽁치를 차게 말린 것을 말합니다. 문화 발전 단계에서 구석기 시대의 다음 금속기 사용 이전의 시대입니다. 토기와 직물을 만들기 시작하였고 수렵에서 농경과 목축으로 이행한 시대입니다. 볏짚으로 삼아 만든 신입니다. 가는 새끼를 꼬아 날을 삼고 총과 돌기총으로 울을 삼아 만듭니다. 존경하는 말투로 대함 또는 그러한 말투를 의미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